됐다! 오케이! 그렇지! INT 스펠 101. 자, 깔끔합니다. 깔끔해. 야, 탱아, 지금 내 캐릭이 하루에 몇 프로 하냐? 평균적으로.
지금 거의 저녁 6시부터 쟁을 못해서 하루에 한 5% 정도, 잘해야 5%예요, 형님.
근데 솔직히 법사는 렙업해도 족도 의미가 없는 게 뭔 줄 알아요, 형들? 씨발, 렙이 상대보다 높아도 스턴이 잘 들어와요. 병신 같은 캐릭터가. 그냥 스턴이 그냥 막 들어와. 제일 스턴이 잘 들어오는 클래스야. 씨발, 결국에 리니지는 스턴 걸어서 죽이는 건데. 이게 만약에 파티 안 하고 진짜 혼자서 렙업 이렇게 몰이로 전용 몰이 써버리면 말갱이로 1층에서 이게 제일 빠르겠는데? 앞으로 렙업을 할 때 말이다.
네?
네가 캐릭을 하나 빌려가지고 노파티로 캐릭을 키우라고.
네.
하나 뭐 없어?
캐릭이 없어요, 형님.
네 거 있잖아. 옛날에 1층 그 쓰레기 캐릭.
아, 돈이 없어서 팔아먹었습니다.
팔았어?
<laughs> 네, 돈이 없어서.
잘했어. 캐릭 하나 유지하는 게 돈이 많이 들어. 아니면은 진짜로 탱아, 윤상이랑 너한테 내가 캐릭 하나 있잖아. 몰이할 만한 거, 노파티로 몰이할 만한 거 하나 해줄 테니까. 캐릭.
근데 2층만 할 거면 솔직히 이제 루피 캐릭으로 해도 되거든요. 그 어차피 안 돌려서 그냥
그러니까 캐릭 안 돌리잖아, 루피로.
몰이만 하면 되거든요. 근데 그러면 되지 2층만 하면 돼요.
야, 그리고 아예 그냥 만약에 지금 몰이가 없으면 내 캐릭 그냥 말갱이 먹고 2층 사냥을 해놓고 몰이만 시켜.
네.
너네들은 어차피 렙업 해야 되는 거 캐릭 가만히만 돌려놓으면 되는데, 그럼 렙업 지금보다 2배 빨라지는 거 아니야? 이걸 꼭 내 머리에서 생각해야 돼?
그건 아니죠, 형님.
야, 뒤졌다. 야, 이거 군주 캐릭 갖고 오라 그러고 어차피 그 캐릭 내 거야.
동일이가 다시 달라는 것 같은데요.
개새끼가. 우리 어차피 우리 집으로 내가 얘기할게. 왜 달래? 그거 왜 달래?
제가 모르겠습니다.
아니 왜 뜬금없이 달래?
<laughs>
웃긴 새끼. 야, 뭔데? 왜?
그 인증이 아직도 동일이던데요?
인증은 당연히 동일이지. 애초에 동일이가 그걸 했으니까. 야, 그렇게 렙업하면 되겠네. 이제 앞으로 노파티로 하면 이거 경험치 족빠지겠다. 야, 다음 달까지 80 찍어.
맞아요. 아니, 죽어도 못 찍어요, 형님.
아이, 찍으라면 찍어. 위클리에 전섭 최초 린W 80렙 용사가 나왔습니다. 나는 들어야 되겠으니까 찍으라고.
차라리 저를 죽이세요. 이게 때까지 때려 죽여도 못 찍어요, 형님.
야, 다음 달까지 80 찍으면 보너스 상여 1000%.
10만 프로 돼도 못해요, 형님.
왜 못 찍냐고.
네, 최대한 노력해서 빨리, 최대한 노력해서 올릴게요, 형님. 최대한 그런 열정 갖고 열심히 올리겠습니다.
근데 이거는 솔직히 군주 캐릭이 있으면 너네들이 그렇게 하는 게 맞지. 윤상이랑 둘 다 캐릭을 따라라 그래서 이 캐릭은 풀 세팅 말갱이 세팅 해가지고 사냥 돌리고 군주로 돌면 되는 거 아니야.
네네네. 네네네.
그렇게 간단한 거를. 그 일머리 익시 게임 하자고 우리 제발. 어?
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, 형님. 근데 꼬장 오면은 거기서부터 답이 없는 거예요.
아니 꼬장 오면 죽여버리면 되지 뭐. 꼬장 오지도 않는데 이 새끼들. 야, 내 캐릭이 3층 몸빵 세팅으로 안 되냐?
아, 그러면 효율이 너무 안 나와요, 형님.
효율이 안 나와? 김일성이냐? 김일성이 나왔다는 건 일단 나이대가 좀 있는, 웬만하면 김일성 드립은 안 나오거든.
그렇죠, 그렇죠.
그 드립으로 나와도 이름이 틀려야 되거든.
아, 괜찮아요. 우리 다 또래지 뭐. 아니 뭐 나이 먹었다고 틀입니까? 형들 그러지 마세요. 아니 나이가 있는 게 뭐 죄입니까? 아니 형들은 어려? 나 궁금하다. 몇 살인데? 다들 나이 있으면서. 아니 나이가 많다고 틀이라는 그거는 굉장히 잘못된 생각이야. 야 진짜 마바리 잡는 건 진짜 전세계 1등이다 진짜. 탱아, 렙업은 이제부터 몰이해줄 사람 없으면 무조건 그렇게 현우한테 그 군주 캐릭 받아가지고.
네, 알겠습니다, 형님.
어차피 오늘 동일이 좀 이따 오거든? 다 인증 따라 그럴 테니까 알았어?